저기는 지금 네스 브릿지라는 다리고, 그리고 저 강은 리버 네스예요. 저는 인버네스 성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인버네스 성이 저 위로 보이네요. 지금 휴점이라고는 하는데 계단을 올라가야 되네요. 계단으로 가볼게요. 여기 강가 근처인데도 갈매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바다가 멀지 않아서 그런가? 아, 힘들어. 성 위까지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아놨네요. 리모델링 중인 것 같아요. 그냥 여기 겉에서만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Museum and Art Gallery가 있는데 여기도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을 닫았어요. 아쉽네요. 다시 돌아가야겠어. 여기도 집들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cemetery 공동묘지가 있네요. 엄청 넓게 있어요. 커피잔을 두고 간 거 보니까 아마 생전에 커피를 좋아하셨겠죠?
저기 보면 맥도날드 씨도 있고 맥케이 씨도 있고 맥이라는 이름 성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맥은 원래 son of라는 뜻이에요. 누구누구의 아들. 오픈되어 있는 식물원에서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잠깐만 둘러보고 갈게요. 여기도 프레이저라는 이름이 있네요. 그 아웃랜더에 보면은 나오는 이름이죠. 케네디도 있고 맥도날드 씨. 여기는 왔다 가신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장미가 아직 생생하게 살아있네요. In loving memory. 제시 프레이저, 마가렛 스튜어트. 이분들은 같은 해에 돌아가셨네요. 이분은 July 7월에, 이분은 December 12월에.
맥도날드라는 이름이 정말 많네요. 이제 다시 식물원으로 출발.